왜들 저러실까? 아침부터 참 기분 안 좋게 하시네. 아, 제가 아침에 바다 샤워를 안 한 이유입니다. 네. 한쪽은 싸우고 있죠. 아주 바람직한 커플. 한쪽은 그냥 수영만 할 것이지 합체를 하고 있죠. 물속에서. 아주 그냥 놀고들 있네. 놀고들 있어. 아, 난 파리 새끼밖에 안 꼬이냐 왜. 아. 하지만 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댓글이 있으니까요. <laughs> 그리고 오늘 날이 좀 괜찮으니까 어, 여기 근처에 가면은 산이 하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산이 괜찮다고 해요. 그래서 바다에 와서 산 타는 영상, 예, 오늘은 그렇게 가볼까 합니다. 음악 밥부터 먹고 갈까? 산 타기 전에 원래 밥 먹는 거겠죠? 저 나왔는데요. 여러분, 이게 결코 어제의 데자뷰가 아닙니다. 제가 같은 옷을 입고 같은 길을 걷는다고 해서 어, 어제가 아니에요. 새로운 오늘이고요. 저는 지금 등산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제가 등산을 해본 적이 없어서 뭐 옷을 어떻게 입고 가야 되고 뭐 그런 걸 몰라요. 준비를 뭘 해가야 되는지 그냥 물통만 하나 생겼는데 지금 요만큼 올라왔는데도 등산을 한 것 같네. 하, 진짜 하, 하, 등산할 수 있을려나 모르겠어요 이거. 하, 아, 벌써 더운데 이거 어떡하지? 뜨거워 씨. 가지 말까 이거. 아, 씨. 괜히 나왔나? 와.
How to?
어, climbing mountain. Do you know entrance?
Ah, yes. Uh, through vehicle, no?
Through big?
Vehicle, no? Or you walking? No.
어, walking.
Walking.
응. 됐나?
Cannot.
<laughs> talaga? 어, where's entrance?
Uh, you go there?
어, 어.
Up mountain.
Mountain. 응.
Oh, it's difficult to go there, huh?
<laughs> Difficult.
Ah. Kung doon sa lang entrance,
Where you going?
Mountain.
mahirap siya.
Ah, mountain.
어.
Baka mga
Gulugod baboy, you know?
바보?
gulugod baboy.
Gulugod baboy.
바보? 아, no, no, no.
Ah.
You ask the people, oh, where is the Gulugod baboy?
Gulugod baboy?
Yes.
Yes.
That mountain name is?
Yes, mountain. Very
아,
You you see the uh,
beautiful view.
아,
the
You can ask. But not there, huh? There. Uh, you, you encounter a crossing.
you come up.
어, 어,
Uh, there, there.
어, left.
Take it to left and then again center.
아, 오케이. Thank you.
Okay.
Gulugod baboy. Gulugod baboy.
Yeah, if you like, you ask um, somewhere there.
어, 오케이. 아, 오케이. Thank you. Gulugod. Gulugod baboy. 아, 난 baboy라 그러길래 뭐 돼지 먹으러 가냐 뭐 그런 얘긴 줄 알았네. Hello. 아, 와. 아, 여기요. Hello. Gulugod baboy라고 합니다. 산 이름이. 아, 아 근데 필리핀이 왜 이렇게 더운 거지 진짜? 어, 지금 이왕 땀을 흘렸기 때문에 무조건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Hello, kuya. Uh, how to go to Gulugod baboy?
Oh,
Up? <laughs> 어? Just go there.
you turn around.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따라오라는 건가? 그런가 본데? 기다려주는데? 따라오래요. <laughs> 따라오라는 것 같아요. 아, <laughs> 아, thank you, thank you. 아, 다시 찾아가라면 못 오겠는데, 여기? 너무 친절해, 정말. 누가 필리핀 사람들 나쁘다 그랬어. 아, 와, 와. 아, 여기 잠깐. 아우. 아, 잠깐만, 눈 좀 감아 보세요, 좀. 아, 여기 얼마나 이쁜지 몰라, 여기. 아유, 이쁘네. 아유, 여기가 그냥 하늘도 이쁘고 그냥, 응? 아, 아주 그냥 빵 뚫린다, 빵 뚫려, 정말. 너 왜 이렇게 쇼다리야? 무슨 일이야?
응? 마. 마. Gulugod Mountain 어떻게 가냐? 마. 일로 와봐, 마. 그 짧은 다리로 그냥 총총총 아주 그냥, 응? 잘 뛰네. 임신했나? 또요, 또. 아유, 얘도 왜 이렇게 짧어? 이 동네 애들이 좀 짧네. 얘도 임신했나 보다. 아까 걔, 걔랑 진짜 똑같이 생겼는데? 얘? 야, 지나갑니다. 아이, 착해. 어디가? <laughs> 어디 가는 거야? <laughs> 소가 그 길로 가면 안 되는데 절로 간 것 같아. 그죠? 누가 봐도. <laughs> So totally one thirty.
P. one thirty.
아. 아. 아우. 지금 제가 이 고프로 삼각대가 없어요. 삼각대를 밤투인네 집에 놓고 왔지 뭐예요. 최소한 이 사람 허리춤까지는 와줘야 이렇게 좀 세워놓고 뭘 찍을 수 있는데 그러지를 못하네요 이거. 아, 이거 안타깝게도 이렇게 가까이에서 찍게 됐습니다. 예. 아, 여기 처음 올라오자마자 제가 들었던 생각이, 아, 내가 왜 모자를 안 쓰고 왔을까, 다 타겠다. 예, 그런 생각이 들었죠. 저 이런 곳이 있는지 처음 알았는데 어, 한 번쯤은 와볼 만한 것 같습니다. 뷰가 괜찮네요. 사장님이 왜 비 오면 가지 말라는지 알았어요. 지금 여기서도 보여요. 저기 하얀색 무슨 건물 같은 게 하나 보이는데 저게 무슨 그 성모 마리아 상이라 그러더라고요. 지금 이쪽으로 이제 해안가 따라서 어저께 제가 나갔었던 바탕가스 지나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저쪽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것도 이제 곧 보러 갈 생각입니다. 굉장히 높대요. 네. 뭐 제가 종교는 없지만 저런 건축물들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조만간 보러 갈 생각입니다. 여기서도 보이네요. 크긴 큰가 보다. 사실 이런 여행지 다녀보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이런 거 뭐 와, 좋다 와, 뭐 이러고 끝이에요 사실. 예. 뭐 할 거 없죠 뭐. 그래서 저는 지금 내려가는 길에 마을이 있었는데 그 마을 한번 둘러보고 가려고 해요. 마을 돌아보는 게 은근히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보시면 여기 가운데 주차장이 있어요. 주차장 보이네요? 네, 주차장이 있고 저쪽 저거 저 뭐라 그러지? 저 봉긋한 거? 네. 저쪽 봉긋, 이쪽 봉긋이 있는데 이, 저쪽 봉긋은 십오 분 걸리고 이쪽 봉긋은 오 분 걸린대요. 네, 배운 사람이라면 여길 택하는 게 맞죠? 네. 이게 햇빛도 강하고 여기 혹시 오실 일이 있으신 분들은 우산, 아, 바람도 세기 때문에 우산은 좀 그렇고 모자 하나 정도 챙기시면 좋을 것 같네요. 내가 너 좀 찍는다고 해서 화내거나 그러진 않겠지? 아, 묶여 있구나 거기. 아우, 냄새가. 아, 제가 이 보시는 것처럼 천상 그냥 도시 사람이다 보니까 아, 이 소똥 냄새에 조금 취약합니다. 예. 이 교장쌤인가봐요, 교장쌤. 이게 뭐야? 어? 아, 뭔가 연혁을, 연혁 같은 걸 여기다가 써놓는구나. 이게 처음인 거 보니까 팔십사 년에 지어졌다는 얘기인가? 나보다 한 살 많네? 야, 이거, 야, 어? 피카소가 왔었네. 피카소가 왔었어. 지금 여기는 들어가려다가 뭔가 좀 마을 자체가 좀 폐쇄적이라 그래야 되나? 네. 뭐 입구도 못 찾겠고 그래서 그냥 나왔습니다. 왜 학교가 왜 이렇게 거의 무너져 가려고 그러지? 학생이 없나?
Hey,
오케이, thank you. 아, 음악 소리 죽인다. 하, 이거. 하, 나 진짜. 아, 제가 워낙에 이거 장신이다 보니까 이거 나무가 그냥 막, 응? 아, 아, You are five? Five? 아, talaga. 어. 아싸, 내 거 하나 더. 개꿀, 하나 더, 개꿀. 오이. 매. 매. 야, 너, 야, 씨. 왜 이렇게 커?
역시 역시 이 차는 깨끗하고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아 제가 이 새똥 너무 보기 싫더라고요. 아, 뭘 제가 물로 뭐 뿌려보고 했는데 안 떨어져 그게. 아, 그래가지고 이거 계속 여기다가 어? 돌려서 카메라를 돌려서 찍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아, 그래서 세차한 지도 오래됐고 한번 했죠. 역시 필리핀 세차가 최고예요. 아, 이 가격에 이렇게까지 해주나 싶을 정도로 해줘요. 아, 만족도가 저는 필리핀에서는 최고 만족도는 세차장. 아, 제가 원래 이렇게까지 젖을 체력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아, 오늘 그 짧게 그거 올라갔다 왔다고 이렇게 졸리지? 아, 쓰레기가 됐어 이거 몸이. 지금 네 시가 거의 다 돼가고 있는데 빨리 들어가서 샤워하고 좀 쉬다가 밥 먹으려고 합니다. 밥은 오늘 바보이산을 갔다 왔기 때문에 바보이로. 자, 우선 샤워부터. 자, 저는 지금 씻고 나왔습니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보따리 장사 그런 느낌? 어디서 이렇게 영상 한 바가지 갖고 와서 탁 풀어놓는 <laughs> 그러한 느낌. <laughs> 참 다행이에요. 오래 걷지 않아도 그런 산이어가지고. 제가 집에서 나올 때 양말 두 개, 팬티 세 개를 가지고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게 안 보여요. 어디 갔는지. 저기 보시면 팬티 세 장은 저렇게 잘 있어요. 근데 양말 두 개가 없어요. 팬티 세 장 가져왔는데 세 장이 다 걸려있어. <laughs> 아무튼 저녁 영상은 안 찍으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그냥 먹고 편하게 쉬려고요. 그리고 내일은 온종일 편집만 할 생각이고요. 아, 그리고 내일 마사지를 받을 거예요. 원래 제가 마사지를 못 받아요. 정확히 말하면 어, 누가 제 몸을 만지는 거를 싫어해요. 아니지, 만지는 건 좋아하는데 누가 이렇게 주물르면 그게 그렇게 그렇게 간지러워서 못 버티겠어요, 그게. 네. 그래서 마사지 같은 거 받으면 혼자 아주 뭐 그냥 응? 오징어 꼴뚜기가 됩니다. 예. 얼굴 말고요, 몸이요. 몸이 이렇게 꼬인다고요, 몸이. 이렇게 잘생긴 오징어가 어딨어. 아무튼 간지러워하면서 왜 그걸 받으려고 하느냐. 말할 사람이 없어요, 말할 사람이. 입에서 단내 나갔어. 가뜩이나 어? 입에서 아, 아, 뭔 일이냐 이거. 아유. 뭐 여튼쨌든 오늘 찍어온 분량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내일 할 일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sir.